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니예요. 오늘부터 쭉 촬영할 시니의 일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어떤 제목을 짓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자취집 공개 영상을 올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자취 영상을 많이 올려달라, 자취 일상 영상을 많이 올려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뭐 요리도 할 수 있고 뭐 어딜 갈 수도 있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거를 이제 매주 하나에서 두 개 정도 업로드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거에 대한 제목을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취 해시니?
뭐지?
뭐라고 해야 되지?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마음에 드는 거 뽑아가지고 그걸로 타이틀을 잡고 매주 올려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그래서 제 첫 자취 일상 영상은 별거 없습니다. 오늘 제가 홍대 스튜디오에 택배가 와 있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그 택배를 찾고 집에 오늘 손님이 오신다고 해가지고 밥을 차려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 일어나자마자 씻고 화장한 다음에 홍대 갈 준비를 하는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뭔가 잠깐 끼니 해결할 거를 먹으려고요. 귤을 먹을까? 방토. 방울토마토를 먹어볼까요? 방울토마토. 근데 빨리 먹어야겠어요. 원래 방토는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제가 알기론 그런데 이게 금방 겉표면이 마르고 물러진다고 들었는데 빨리 먹어야겠다. 방토. 방토를 먹으면 무슨 옷을 입을지 결정해볼까? 아이고. 엄마 방토. 봐요, 여러분. 어? 이거 이시원 옷이라고요. 안 걸어놓고 맨날 이러고 간다고.
갔다 오고 걸어놓는다고.
이래놓고서 맨날 뭐 건다 어쩌고저쩌고. 밖에가 많이 추울까요? 제가 지금 집 밖을 안 나간 지 한 4일? 5일? 집에서만 있었는데 오랜만에 밖에 나가려니까 설레네. 안 춥겠지? 걱정되네. 은둔 생활 해가지고 눈부셔.
아, 추워. 춥네. 아, 겁나 추워. 아, 추워. 아, 너무 춥다. 여기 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밖에 엄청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밖에 구경 좀 하다가 가야겠어요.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gasps> 이거 진짜 크다. 우와. <laughs> 아, 어떡해. 너무 귀엽다. 헐. 핵 귀여워. 마우스도 너무 귀엽다. 와, 아는 사이에 별게 다 생겼네. 우와, 너무 귀엽다. 얼마지? 여기 있다. <gasps> 우와, 핵 귀여워. 얼마야? 얼마야, 너? 이거 얼마야? 얼마지?
뭐지?
아, 이건 진짜 살만한데? 아, 나중에 한번 와야겠어요. 제대로 날 잡고. 오늘은 바쁘니까 가야 되니까. 핵 귀여워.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나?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아, 대박 사건. 안 온 사이에 별게 다 생겼네.
밥을 계란이 남아돌아서 계란말이를 해야 합니다. 이거는 참치. 제가 참치 계란말이를 좋아하거든요. 파도 좀 썰어 넣을까요? 계란말이를. 기름을 두르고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 계란말이, 말이, 계란말이. 와! 남은 건 내가 먹게. 제가 요즘 자주 해먹는 요리거든요. 엄마가 감자전을 만들어 주셨거든요. 그래서 감자전이랑 치킨 너겟도 굽고 있어요. 밥 너무 잘 됐다. 밥 볼래요? 아 뜨거.
일단은 여기에 참기름을 좀 떨어뜨려주고 갓 지은 밥을 올려주세요. 밥을 올린 다음에 불을 켜주고 아까 잘랐던 양파, 양파밥인데 양파밥. <laughs> 양파밥. 그리고 여기에 소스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소스는 고추장 1큰술, 케첩 1큰술, 그리고 올리고당이나 물엿 또는 설탕 1큰술. 그러니까 1대1대1이에요. 이건 조금 달게 먹는 게 좀 더 맛있어서 조금 더 넣을게요, 올리고당. 그 다음 콘옥수수, 치즈. 치즈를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다. 뚜껑을 덮어서, 전 뚜껑이 없어서 이걸로 치즈가 녹을 때까지 익혀주면 완성입니다. 예. 우와, 쩐다.
언제 올라나? 누구셈? 누구셈?
누구다?
빨리 와, 식는단 말이야. 왜 이렇게 늦었어?
미안해.
오, 야, 근데 너는 아파트였어? 어. 나는, 어이씨야, 저기 뭐야, 인형.
나이 앉아. 니까! 알파카?
알파카. 이거 자.
겁나 귀엽네?
샐러드도 있어. 빨리 꺼내자.
새끼, 어?
오.
오, 리얼로가.
아니야, 지금 구경할 시간이 없어. 밥 먼저 먹어야 돼.
알았어.
저거 식거든.
예.
앉으셈.
헐, 이신이 맛있겠네.
오, 무슨 전도했네?
전 엄마가.
엄마 거, 엄마 거.
아, 진짜?
엄마 거, 내 거 아니.
어? 이게 뭐야? 치즈밥이 뭔데?
몰라, 그냥 만들었어.
먹어요? 사진 찍어야 되는데.
찍어.
사진 찍어서 나 보내줘.
그냥 뭐 이거
섞어 먹어. 섞어 드셔야 돼.
헐, 안에 뭐 소스 다른 거 있어?
무슨 소스야?
섞어 먹어야 돼.
매운맛인 것 같은데?
안 매울걸?
돼지보스다, 너. 돼지보스. <laughs>
입에 넣고부터 보면 안 돼? 아니야.
무슨 소리?
미분당, 미분당.
미분 나 신촌에 쌀국수집 있잖아.
아, 몰라.
몰라, 시니.
응, 잘 몰라.
매워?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응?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응.
응. 맛있어.
놔뒀어도 먹어야 돼. 응, 오늘 안 와.
왜?
왜?
어렵다?
오늘 무슨, 뭐 한다고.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오, 진짜?
큰 화면으로.
응. 별거 없지? 와, 내가 싫어하는 콩이다.
아니야, 맛있어.
비주얼은 좋아 보인다.
응.
맛있겠다. 응? 그거 맛나. 그거 뭐야? 멕시칸 샐러드. 좀 할랄 푸드 맛이네. 와, 엄청 깔끔하게 잘 먹었네. 진짜 다 먹었네.
너무 손등 위에 발바닥에 다 밟았어.
꼭 밟았어?
제대로 밟았어. 우와!
빨간색이야?
이거 그거다!
뭐예요?
다래잖아, 다래.
몰라, 그냥
참다래?
빨간색 다래 있어. 몰라.
<laughs> 키위가 되게 신기하지 않니?
진짜.
우리 집 쌀도 있어. 한 가만 이상.
너만 먹어 근데? 수영이 안 먹어서?
나만 차려 먹어.
바쁘네 바빠.
혼자 가서 혼자 그 에어비앤비에 방.
그래 또 놀지.
아, 홍콩 1월달에 가면 딱이래.
왜?
그냥 갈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고민이야, 그래도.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정신없이 폭풍이 몰아치고 간 것 같아요. 다 갔어요. 이제 씻고 정리하고 편집하고 자야 할 것 같아요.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음 주에 또 집들이로 환호쌤이랑 혜선이랑 페뚜 오빠랑 기우쌤이 오는데 그땐 또 어떤 폭풍이 몰아칠지 아마 더 심할 것 같은데 <laughs> 또 그때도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일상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일상 컨텐츠 영상 제목을 뭘로 해야 할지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거기서 골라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전 다음 시간에 일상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